안녕하세요. 우리 일상에서는 전기는 정말 필수적이잖아요. 네, 그냥 콘센트에 꽂기만 하면 되니까 편리한데 사실 그 뒤에는 꽤 복잡하면서도 흥미로운 원리들이 숨어 있죠.
맞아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그중에서도 교류, AC 전압 있잖아요. 시간에 따라 계속 변하는 그 전압의 딱 특정 순간, 그 순간의 값을 알아내는 방법, 바로 순시값 계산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 순시값. 전기 공부할 때 정말 기본이면서도 또 중요한 개념이죠.
네, 마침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어떤 블로그 게시물인데 아주 구체적인 문제를 딱 제시하면서 순시값 계산을 단계별로 잘 설명해주고 있더라고요.
오, 실제 문제를 가지고 설명하면 이해가 훨씬 쉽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이 전압이라는 게 순간순간 어떻게 춤을 추는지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기대되네요.
자, 오늘 우리가 풀어볼 문제는 이거예요. 교류전압 공식이 E는 200sin 100파이 t 볼트 이렇게 주어졌을 때 시간 t가 아주 짧은 순간, 그러니까 딱 600분의 1초가 되는 그 찰나, 그때 전압값 E는 얼마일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전형적인 순시값 계산 문제네요.
네, 이게 언뜻 보면 그냥 수학 문제 같은데 사실은 이 교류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숨어 있다고 생각해요. 왜 하필 그 순간의 전압이 중요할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평균값이나 최대값만으로는 알 수 없는 정보를 주니까요.
자, 그럼 일단 이 공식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E는 200sin 100파이 t. 이 각 부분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알아야 제대로 풀 수 있겠죠.
맞습니다. 이 공식은 정현파 교류 전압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 E equal Vm sin 오메가 t 플러스 phi를 따르고 있어요. 여기서는 초기 위상각 phi, 파이가 0인 좀 더 기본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아, 기본 형태군요.
네, 각 부분을 뜯어보면 교류의 성격이 다 보입니다. 먼저 저 E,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값이죠. 특정 시간 t에서의 순시 전압, 말 그대로 순간의 전압 값이에요.
순간의 값.
네, 교류는 계속 변하니까 어느 시점을 딱 집어서 보느냐에 따라서 값이 계속 달라지거든요.
그럼 그 옆에 있는 200은 뭔가요? 꽤 큰 숫자 같은데요.
저 200이 바로 Vm, 즉 최대 전압 또는 진폭이라고 부르는 값입니다. 단위는 볼트 V고요. 이 교류 전압 파형이 이렇게 출렁일 때 가장 높이 올라가는 지점이 플러스 200볼트, 가장 깊이 내려가는 지점이 마이너스 200볼트라는 뜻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플러스 200볼트와 마이너스 200볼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집에서 쓰는 220볼트는 실효값이라고 해서 이 최대 전압이랑은 좀 다른 개념이에요.
아, 다른 건가요?
네, 실효값은 평균적인 일의 능력을 나타낸다면 이건 정말 순간적인 최대 높이를 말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그 옆에 사인은요? 수학 시간에 본 것 같은데.
맞아요. 사인 함수죠. 이건 전압이 변하는 모습이 그 사인 함수 그래프처럼 부드러운 물결 모양, 즉 정현파를 그린다는 뜻입니다.
아, 물결 모양.
네. 대부분 우리가 쓰는 전력 시스템의 교류는 이런 정현파 형태예요. 이 파형 모양도 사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양에 따라서 뭐랄까 전자기기에 주는 영향이나 효율 같은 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로 보통 표시하는 값이에요.
각주파수요?
네, 단위는 초당 라디안인데 이게 뭐냐면 전압 파형이 얼마나 빨리 위상이 변하는지, 그러니까 1초 동안 얼마나 빠르게 진동하면서 회전하는지를 나타내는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숫자가 클수록 더 빨리 변하는 거죠.
아, 속도 개념이군요.
그렇죠. 이게 우리가 더 익숙한 주파수 F, 헤르츠 단위 있잖아요. 그거랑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오메가는 2파이 F라는 식이 성립하거든요.
오메가는 2파이 F. 그럼 여기서 주파수 F도 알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한번 계산해 보시겠어요?
오메가가 100파이니까 100파이 equal 2파이 F. 양쪽을 2파이로 나누면 F는 50Hz. 이거 우리나라 표준 주파수 아닌가요?
정확합니다. 네. 아마 이 예제가 50헤르츠 시스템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우연은 아니겠죠.
<laughs> 와, 신기하네요. 그럼 1초에 50번 출렁거린다는 뜻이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t는 그냥 시간 변수입니다. 단위는 초 세컨드고요. 이 t 자리에 우리가 알고 싶은 특정 시점을 딱 넣으면 그 순간의 전압 E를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하. 이 문제에서는 그 t가 바로 60분의 1초인 거군요. 아주 짧은 순간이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 공식의 각 부분이 뭘 의미하는지 확실히 알겠습니다. 최대 200볼트짜리가 1초에 50번 진동하는 부드러운 사인파 교류 전압이다. 그럼 이제 진짜 계산을 시작해보죠. 시간 t equal 60분의 1초를 원래 공식 E equal 200 sin 100파이 t에 넣어볼게요.
네, 이제 대입만 하면 됩니다.
T 자리에 1600을 넣으면 식은 E는 200 sin 100파이 1600 이렇게 되네요. 그럼 저 괄호 안 사인 함수 안쪽부터 계산해야겠죠. 100파이 1600.
맞습니다. 바로 그 부분, 100파이 1600. 이게 특정 시간 t에서의 위상각을 나타내는 거예요. 단위는 라디안이고요. 이 각도가 그 순간 파형이 어디쯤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죠.
위상각.
네, 계산해보면 100파이를 1600으로 나누는 거니까 100파이 1600 이렇게 되죠.
이거 분수인데 약분되지 않나요? 100하고 1600이니까 1하고 16으로. 그럼 16분의 파이. 와, 엄청 간단해졌는데요?
그렇죠.
네, 수학적으로는 아주 간단하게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식은 E는 200 사인 16분의 파이 이렇게 깔끔해졌어요.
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이제 저 사인 16분의 파이 값만 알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사인 16분의 파이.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보통 각도는 30도, 60도 이런 도 단위가 훨씬 익숙하잖아요. 저 16분의 파이 라디안은 도대체 몇 도인가요? 그리고 왜 여기선 라디안을 쓰는 건지도 좀 궁금해요.
아, 네. 좋은 질문이에요. 일단 라디안과 도 변환부터 해볼까요? 원 한 바퀴가 360도잖아요. 이걸 라디안으로 표현하면 2파이 라디안입니다.
네, 2파이.
그러니까 반원은 180도고 그게 파이 라디안이죠. 이 관계를 이용하면 돼요. 16분의 파이 라디안은 180도를 6으로 나눈 값이니까
아, 180 나누기 6 하면 30, 30도네요.
네, 맞습니다. 30도예요. 그럼 왜 라디안을 쓰느냐? 아까 각주파수 오메가 단위가 초당 라디안이었죠.
네, 그랬죠. Rad per sec?
거기에 시간 t초를 곱하니까 단위가 딱 라디안만 남게 되잖아요. 이렇게 각도를 라디안으로 쓰면 특히 미분이나 적분 같은 수학적 계산을 할 때 공식이 훨씬 간결해지고 자연스러워져요.
아, 수학적인 이유가 있었군요.
네, 특히 이런 회전이나 진동을 다룰 때는 라디안이 거의 기본 단위처럼 쓰입니다. 그래서 전기공학에서도 라디안을 많이 사용하죠.
그렇군요. 그럼 결국 우리는 사인 30도 값을 구하면 되는 거네요. 이거 특수각 중 하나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날 듯 말 듯.
맞아요. 아주 기본적인 특수각이죠. 사인 30도 또는 사인 6분의 파이의 값은 정확히 0.5입니다. 딱 절반, 2분의 1이죠.
0.5요. 아, 맞다. 2분의 1.
네. 뭐 직각삼각형 생각해보면 30도 마주보는 변 길이가 빗변 길이의 딱 절반이잖아요. 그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삼각함수 값들은 전기 쪽에서도 은근히 자주 나오니까 알아두면 아주 유용해요.
와, 사인 6분의 파이가 그냥 0.5라니. 계산이 정말 쉬워졌네요. 그럼 아까 E는 200 사인 6분의 파이 식에서 사인 6분의 파이 대신에 0.5를 넣으면 E는 200 곱하기 0.5? 이게 되네요.
네, 이제 마지막 곱셈만 하시면 됩니다. 200 곱하기 0.5는 얼마일까요?
200의 절반이니까 100? 답은 100볼트인가요?
정확합니다. 네. 따라서 교류전압 E는 200 사인 100파이 t에서 시간 t가 딱 1600분의 1초가 되는 그 순간의 순시전압 E는 100볼트가 맞습니다.
와, 진짜 100볼트가 나왔네요. 아까 그 블로그 자료에서도 보기 1번이 100볼트였는데 딱 맞아요. 신기하다.
네. 계산 과정이 잘 따라오셨네요.
뭔가 복잡해 보였는데 단계별로 차근차근 푸니까 답이 딱 떨어지네요. 근데 이 결과 있잖아요. T equal 1600초일 때 전압이 100볼트라는 거. 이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최대 전압은 200볼트인데 말이죠.
네. 그 의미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100볼트라는 값은 그냥 숫자 100이 아니에요.
이 교류 전압 파형이 시간에 따라 쭉 변해가잖아요. 그 여정 중에 딱 1600초라는 시점에서의 높이가 100볼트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아, 높이.
네, 시간을 0초부터 딱 재기 시작해서 정확히 1600초가 흘렸을 때 그때 전압값이 플러스 100볼트 지점에 도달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그 파형 전체로 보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건가요?
전체 파형을 생각해보면 이 전압은 0볼트에서 시작해서 점점 올라가서 플러스 200볼트 꼭대기를 찍고 다시 내려와서 0볼트 지나고 마이너스 200볼트 바닥 찍고 다시 0볼트로 돌아오는 이 한 사이클을 아까 주파수가 50Hz였으니까 50분의 1초 동안 반복하거든요.
네, 1초에 50번이니까 한 번 도는데 50분의 1초.
그렇죠. 근데 t equal 1600초는 이 한 사이클 50분의 1초는 1만 2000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주기의 11, 2 지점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완전 초반이네요.
네, 파형이 0에서 출발해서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그 초반부 어딘가에 있는 거죠. 그때 높이가 정확히 최대치의 절반인 100볼트라는 거고요.
아하, 그렇군요. 전체 움직임 속에서 딱 그 순간을 스냅샷 찍은 거네요. 1600초라는 진짜 짧은 시간인데 벌써 100볼트까지 올라갔다는 거군요. 그럼 시간이 좀 더 흐르면 200볼트까지도 가겠네요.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시간이 좀 더 흘러서 아까 그 위상각 오메가 t가 파이, 2분의 파이, 라디안, 즉 90도가 되는 순간을 생각해 볼까요?
90도요? 네.
사인 파이분의 2, 즉 사인 90도 값은 얼마죠?
사인 90도는 1.
맞습니다. 1이죠. 그러면 순시전압 E는 200 사인 파이분의 2 오메가 t니까 200 곱하기 1는 200볼트. 딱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와, 그럼 그 순간은 언젠데요? t가 얼마일 때죠?
계산해 보면 되죠. 오메가 t equal 파이분의 2여야 하니까 100파이 t equal 파이분의 2. 여기서 t를 구하면 t는 파이분의 2 곱하기 100파이분의 1이니까 파이 약분되고 t는 210분의 1초가 되겠네요.
아, t는 210분의 1초. 그때 딱 200볼트 정점을 찍는군요.
네, 즉 210분의 1초 순간에는 전압이 최대치인 200볼트에 도달하는 겁니다.
와, 이렇게 다른 시간값을 넣어보니까 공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훨씬 잘 보이네요. t는 210분의 1 넣으니까 최대 전압 200볼트 나오고 혹시 그럼 0볼트가 되는 순간도 알 수 있나요?
물론이죠. E는 200 사인 100파이 t에서 E가 0이 되려면 사인 100파이 t가 0이 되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사인이 0이 되어야죠.
사인 함수는 각도가 0, 파이, 2파이, 3파이 이렇게 파이의 정수배일 때 0이 됩니다. 그러니까 100파이 t가 0, 파이, 2파이 이렇게 되면 돼요.
아,
가장 처음 0이 되는 건 당연히 t 0일 때고요. 그 다음 0이 되는 시점은 100파이 t equal 파이일 때, 즉 t equal 210분의 1초.
t equal 210분의 1초.
그 다음 0이 되는 건 100파이 t equal 2파이일 때, 즉 t equal 210분의 2.
equal 50분의 2초. 이때는 정확히 한 주기가 끝나는 시점이죠.
와, 정말 신기하네요. 이 E는 200 사인 100파이 t 공식 하나만 딱 있으면 내가 원하는 어떤 시간 t를 넣든지 그 순간의 전압값을 정확히 알 수 있고 이걸 통해서 전체 교류 파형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하고 이해할 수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네.
이게 그냥 공식 외워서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로 전압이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살아있는 그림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 순시값 계산은 교류 회로를 해석하고 또 설계하는 데 있어서 정말 기본적이면서도 필수적인 도구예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 소자 같은 부품들은 견딜 수 있는 최대 전압 한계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때 중요한 건 평균적인 전압, 그러니까 실효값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확 올라가는 최대 전압, 나 특정 시점의 전압, 즉 순시값일 수가 있어요. 이런 값들을 알아야 회로를 안전하게 만들고 부품을 보호할 수 있는 거죠.
아, 실용적인 이유가 있군요.
네, 그리고 또 정밀하게 제어해야 하는 시스템에서는 특정 타이밍에서의 정확한 전압값이 중요할 수도 있고요.
단순히 시험 문제 풀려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전기 시스템이 돌아가는 걸 이해하고 제어하는 데 꼭 필요한 개념이었네요.
맞습니다.
오늘 이 계산 과정을 쭉 따라오면서 그 최대 전압 VM, 각주파수 오메가, 그리고 시간 T 이 세 가지 요소가 어떻게 서로 작용해서 특정 순간의 상태, 즉 위상각 오메가 T를 만들고 그 결과로 순시전압 E를 결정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특히 그 과정에서 라디안 단위로 각도를 계산하고 또 그 각도에 해당하는 사인 값을 구하는 것, 그리고 그게 뭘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했죠.
맞아요. 그 파이 6 라디안이 30도고 사인 30도가 0.5라는 그 사실 자체가 이 문제풀이의 열쇠였지만 더 중요한 건 그 과정 자체가 교류 파형의 특정 시점 상태를 나타낸다는 걸 이해하는 거였어요.
그렇죠. 삼각함수가 여기서는 그냥 수학이 아니라 어떤 물리적인 현상을 설명하는 언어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죠.
네, 오늘 교류전압 E는 200 사인 100파이 T에서 T는 1600초일 때 순시값을 구하는 과정을 통해서 교류의 기본적인 성질이랑 순시값 계산 원리를 아주 깊이 있게 살펴본 것 같습니다.
네, 최대 전압, 각주파수, 시간, 위상각, 삼각함수 여러 개념들이 딱 연결돼서 하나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걸 확인하는 아주 흥미로운 과정이었죠.
맞아요.
핵심은 그거예요. 최대 전압, 즉 크기, 그리고 각주파수, 변화 속도죠. 그리고 시간, 특정 시점, 이 세 가지가 딱 결합해서 교류 전압의 순간적인 상태를 결정한다는 것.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크기, 속도, 시점.
네, 그리고 그 계산 과정에서 라디안과 삼각함수가 아주 자연스럽게 쓰인다는 점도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드릴게요.
오, 어떤 질문인가요?
저희가 오늘 t는 1600초일 때 위상각이 파이 6, 즉 30도였고 전압은 100볼트였죠.
네.
그리고 t는 2200초일 때는 위상각이 파이 2, 90도였고 전압은 최대값 200볼트였고요.
맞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 시간이 조금 더 흘러서 t가 1150초라면 그때 순시전압 E는 얼마가 될까요? 그리고 그 값은 교류 파형의 어느 지점, 어떤 상태를 의미할까요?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네, 한번 직접 계산해 보시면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훨씬 더 생생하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은 계산 하나가 여러분이 교류의 세계를 이해하는 또 다른 문을 열어줄지도 모르니까요.